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화요일입니다. 저의 은혜와 평안이 평강 가운데 우리 대구동성의 모든 가족들 위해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우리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어, 무엇보다도 이 연약함과 어, 오늘 구 절 말씀 표현을 보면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작정된 자와 같이 에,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 사람의 구경거리로 만드셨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고난과 고통이 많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냐 아, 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맴맞으며 정처가 없고, 이 고난받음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야기합니다. 그 핵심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이 고난받고 또 구경거리가 된 것들에 대해서 어, 고린도 교회 내부에 저들이 징계받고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라는 어, 이런 엉뚱한 이야기들을 하는 무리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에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그죠? 이런 비방거리가 바울 귀에 들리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 이후에 사랑하는 자녀에게 권면하듯이 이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권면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 너희는 내 자녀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이 자녀에게서 이와 같은 비방거리를 받는다는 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시 고민합니다. 어떻게 가르친지를 알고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엉뚱한 곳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자녀들의 사도 바울을 대하는 이 태도, 이 교만한 태도로 인하여서 사도, 사도 바울이 굉장히 꾸짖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먼저 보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다시 rewind 시킨다, 일깨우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교만해졌느냐? 왜 이렇게 지혜가 없게 행동하느냐? 왜 이렇게 타락했냐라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질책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고린도 교회로 만약에 간다면, 그죠? 어, 무엇보다도 그 갈 때에 사랑의 매를 가지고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이십일 절 말씀에 아주 사도의 권위를 가지고 징계하기를 가기를 원하냐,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가기를 원하냐, 고민이 될 정도의 사도 바울의 염려와 걱정과 또 분노가 있는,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어, 진정한 복음의 말씀, 그 가운데 머물러 있지 못하면 항상 엉뚱한 진리 가운데 우리가 현혹될 수 있고 빠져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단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살겠고 그분을 믿지 않는 자는 지옥의 형벌에 떨어지는 것이죠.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고난을 받는다 하더라도 고난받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인정하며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은 그 심령과 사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자녀로 삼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박해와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해버리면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 나라에서 부인하시게 하십니다. 무엇보다도 고난받는 그 일에 대해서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주의 복음 가운데 진리에 대해서 집중하고 또 분별하며 그 말씀 가운데 가는 대구동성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외모를 보지 말고 중심, 진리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